작고 강력한 소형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ROMIN 2세대 무선 미니 청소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무실이나 원룸에서의 간편한 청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흡입력과 에어건 기능으로 키보드 사이의 먼지나 차량 내부의 작은 이물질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USB 충전식으로 이동이 자유롭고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 후 만족스러운 결과를 경험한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소음이 다소 있지만 그 강력한 성능을 감안하면 충분히 수용할 만한 수준입니다. 이 작은 청소기로 청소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